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금요일 클로봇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면서, 클로봇 차트 보시면 금요일날 74,000원 고점 찍고 나서 윗꼬리 달고 조정 나왔습니다. 일단 6.8% 상승한 67,500원에 마감을 했는데 로봇 관련주들이 다시 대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바로 계속 상승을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데 혹여라도 고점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 그래도 요 55,000원 부근에서 지지라인만 잘 버텨주고 반등해준다면 계속 상승세를 이끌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혹여라도 요 지지라인을 이탈해버린다. 그럼 하락세가 좀 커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느 방향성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출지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에 따라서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 이슈에 대해서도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coughs> 저점 매수를 들어가고 싶은데 어디가 저점인지 모르겠어요. 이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지표가 있습니다. OBV와 RSI 두 지표를 제가 활용하는데, 두 지표를 활용했을 시에 저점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확률 가능성을 90% 이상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두 지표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지금 이벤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는데, 보다시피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요. 이 소통방에서는 첫 번째 이렇게 하루에 한두 종목 무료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같은 경우도 현대약품 빠르게 추천드려서 수익 내고 나왔고요. 이렇게 종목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차트 분석과 거래량 분석까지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날에는 포스코 DX, 그 다음에 보시면 뉴로메카, 한캠, 이노스페이스 다 급등했던 종목들이고 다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두 종목 무료 단타 종목 받아가세요. 이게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쌓입니다. 그래서 꼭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고요. 단타 종목은 단타 종목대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 제가 또 다른 이벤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거 다들 투자금으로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습니다. 따라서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무료 참여를 좀 원하시는 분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1이 아니라 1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초대장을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초대장 받아가시려면 빠른 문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적 관점에서 히든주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데, 이 히든주 올해 상반기까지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로봇, 그 다음에 조선, 해운, 이 세 개 테마를 동시에 타는 종목이고요. 차트상 바닥 다지고 나서 이제 막 올라오는 시점이거든요. 굉장한 저평가입니다. 빨리 잡으셔야 돼요. 까딱하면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 히든주 여러분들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드릴 거고 문자로도 무료로 추천드릴 거기 때문에 히든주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영상 끝에 가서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히든주 소통방에서 문자로 꼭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통방에서는요, 아까 제가 뭐 차트 분석, 거래량 분석 드렸지만 각종 찌라시, 보고서, 뉴스 이런 것들도 실시간으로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그냥 부담 없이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시간상 소통방 참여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또 수익은 내고 싶어 하시거든요. 자, 그분들에게 제가 드릴 게 있습니다. 조건 검색식입니다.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1번부터 7번까지요. 딱 수식만 걸어 놓으세요. 자, 그리고 필터링 돼서 나온 종목 위주로 편안하게 매매만 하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수익만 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 검색식 제가 무료로 공개할 겁니다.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 첫 번째, 소통방 무료 참여 가능합니다. 두 번째, 하루에 한두 종목 무료 단타 종목 추천드릴 거고요. 세 번째, 히든주 무료로 추천드릴 거고, 네 번째, 조건 검색식 무료로 공개할 겁니다. 다섯 번째, 각종 정보 무료로 다 공개해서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원하신다 그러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라는 거는 1억이라고 문자를 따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전체 다 원하신다. 그럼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만 원한다. 그럼 숫자 1. 1억 만들기 프로젝트만 원한다. 그럼 1억 각각 따로 문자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요, 빠른 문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슈를 좀 살피고 넘어가겠습니다. 세계 최대 가전 그리고 정보기술 전시회죠. CES 2026을 계기로 휴머노이드 로봇 상용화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투자 심리도 함께 움직였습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로봇 제조 등 관련 산업 전반에 분산 투자할 수 있는 상장지수 펀드 ETF의 자금이 빠르게 유입이 됐습니다. 자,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국내에 상장된 ETF 상품 5개 순자산 총액이 지난해 말 1조 1564억 원에서 전일 기준 1조 2231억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불과 5거래일 만에 5.8% 증가한 규모입니다.
따라서 로봇 산업 전반에 투자하는 ETF로 자금이 몰렸는데, 자, 왜냐면 변동성이 큰 개별 로봇주 대신 산업 전반에 나눠 투자할 수 있다는 점이 ETF 시장으로의 빠른 수급을 이끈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주가 상승을 일으킬 모멘텀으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자, 따라서 지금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조정이 나온다 해도 55,000원 부근에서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 준다면 계속 상승을 이끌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떤 이슈가 나돌고 있냐면요. AI에 대한 고평가, AI에 대한 거품 이슈가 다시 한번 불거지고 있어요. 이번에 이전에 증시를 무너뜨렸던 이슈입니다. 또다시 불거지고 있는 상황이라 사실 지지라인을 이탈할 가능성도 염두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로봇 관련주들은 올해 상반기까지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유는 첫 번째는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이요, 계속 로봇 산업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육성해주고 있어요. 두 번째, 삼성, LG, 두산, 현대차 대기업들도 다 지금 로봇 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향후 먹거리라는 거예요. 세 번째, 올해 3월에 시행하는 노란봉투법 4.5일 근무제 또한 여러분들 계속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크고요. 네 번째는요, 트럼프가 로봇 산업을 육성하겠다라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 뒷받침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이슈로 남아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약한 조정 이후에 반등, 그리고 올해 상반기까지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저점 매수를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제가 OBV와 RSI 두 지표를 활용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두 지표 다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입니다. OBV 같은 경우는요, 주황색이 OBV, 보라색이 차트인데 주황색이 보라색 위로 이격을 벌릴 때, 요때가 여러분들 매수가 가능한 구간입니다. 자, RSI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통상적으로 60에서 70 사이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서 우상향으로 60을 터치하거나 70을 딱 터치했을 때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만들어져서 강력하게 제가 요 라인에서 추천을 드린 거죠. 그리고 나서 짧게 가져가시는 분은 과매수에서 70 딱 내려오면서 찍을 때 요때 매도를 하시면 돼요. 근데 저같이 좀 길게 가져가시는 분은요, 40m로만 이탈하지 않으면 끌고 갑니다. 그러면서 제가 요 라인 때 있죠? 요 라인에서 청산했습니다. 이렇게 수익 낸 케이스. 자, 그래서 OBV와 RSI를 활용하면 저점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확률 가능성을 90% 이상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 그러면 매수가 가능할까? 이격을 살 벌렸어요. 그리고 나서 요 70을 딱 이제 찍으려고 하고 있죠. 요 형태가 만들어지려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조정이 나와서 여기죠. 대략적으로 한 65,000원 구간, 요 구간까지 내려와서 요 형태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 매수가는요, 65,000원 선에서 추정을 좀 해드리고요. 그래서 반등해서 올라가면은 일단 10만원까지 볼 겁니다. 목표가는. 자, 근데 만약 조정이 나왔다. 그러면 요 라인을 따라왔기 때문에 45,000원 선이 추가 매수 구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평단가가 대략적으로 한 55,000원 선에서 만들어지겠죠. 평단가부터 목표가까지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 수익률이 꽤 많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자, 이 말은 즉슨 처음부터 비중을 많이 실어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마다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정해드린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에 따라서 매매만 잘하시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전략을 짜드렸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히든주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까 합니다. 작년에 주도 섹터는요, 로봇과 조선, 해운 관련주였습니다. 근데 올해 상반기까지도 이 로봇과 조선, 해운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로봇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조선, 해운 관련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 두 가지 테마를 동시에 받는 종목이면 더더욱 좋겠죠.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재료, 그 다음에 실적, 저평가, 이 3박자가 고루 갖춰진 종목입니다. 현재 삼성과 현대중공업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 군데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지만 대표적으로 제가 두 군데만 말씀 좀 드리는 바이고요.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요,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요, 보시면은 이쪽 부분이 많이 비어있긴 한데 그만큼 저평가라는 겁니다. 이제 금융투자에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차례대로 이제 보험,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 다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굉장한 저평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 좀 드리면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보시다시피 LNG 운반선 수주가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실적 개선 속도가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일감 폭증에 생산이 지금 풀가동되고 있습니다. 수익성도 굉장히 지금 탄탄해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따라서 왜 저평가인지 차트를 보시면요. 자, 21만 4천원 고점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최저점 460원까지 찍고 현재는 이제 8,000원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월봉상입니다. 월봉인데 아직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바닥권에 있어요. 이제 막 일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 75,000원대까지는 저는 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전에 여기서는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했지만 지금요 저항대로 이제 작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이 부분은 확인하고 떨어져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5만원대까지는 충분히 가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최소. 그래서 지금 U자 형태로 반등을 막 하기 직전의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된 상승 움직임이 안 나왔습니다. 거래량은 지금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잡으셔야 돼요. 까딱하면 날아가기 때문에 그때는 잡기 힘듭니다. 지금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료 앞에서 보셨죠? 갖춰졌습니다. 실적 탄탄하게 지금 다 잡아가고 있습니다. 차트상 저평가다. 3박자를 고루 갖춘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저 용프로 아무 종목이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추천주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안정적인 재무제표여야 하고요. 두 번째, 지속적인 매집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차트상 바닥이거나 혹은 지지 구간을 막 반등한 그런 기업들. 네 번째는요, 재료상 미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특출난 기업들. 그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을 갖춘 종목 위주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감이 풍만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히든주 반드시 여러분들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에 대해서 제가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1번부터 7번까지 조건이 있죠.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요, 전일 종가해서 가격이 1,000원에서 30만원 사이의 구간이어야 됩니다. 물론 증시가 좋을 때는 30만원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30만원 이상인 기업들도 매수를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조건에 맞게 검색식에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근데 1,000원 이하인 종목들은 우리 흔히 동전주라고 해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1,000원 이상부터 30만원 이하까지의 종목이 가장 유력하면서 좋은 가격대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가 갭상승이라고 해서 전일 종가에 막판에 막 3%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은요, 다음날 갭으로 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갭상승한 기업들, 그리고 장중 등락률이라고 해서 막 움직이다가 갑자기 5%까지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일단 4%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는데 5%까지는요, 이미 힘이 실렸기 때문에 10%에서 20% 이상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힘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 위주로 필터링 돼서 이제 지정을 해놨고요. 네 번째는 거래대금입니다. 거래대금도 받쳐줘야 되는데 당일 누적으로 100억 이상인 종목들, 장 초반이면 30억에서 50억 정도의 기업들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 당일 거래량 20일 평균으로 해서 3배 이상 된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고점 돌파한 기업들인데 현재가가 20일 매물대를 돌파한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조정을 받다가 반등해서 21선을 막 넘어간 기업들, 이 기업들은요, 이미 상승 추세를 탄 기업들이기 때문에 계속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일곱 번째는 이격도 과열 방지라고 해서 5일선 이격도가 120% 이하인 기업들입니다. 너무 과하게 관심을 받으면은 금방 매도세로 전향이 돼버리고요. 그렇다고 너무 또 관심이 없으면 또 오르기가 좀 어렵습니다. 적당히 관심이 있는 기업들 위주로 이제 필터링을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 검색식을요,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조건 검색식에 넣어놨는데 여기서 검색만 딱 누르면 종목들이 나오겠죠. 근데 이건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 검색을 누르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을 하셔갖고 필터링 돼서 나온 종목 위주로 여러분 입맛에 맞게 종목을 들어가세요. 그리고 수익 보시면 됩니다. 단, 이 조건 검색식을 이 조건식 안에 범위 지정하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서 소통방에서 다 교육을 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에서 제가 이 범위 지정하는 거를 다 교육을 시켜 드릴 거니까 교육만 받으시고요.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입력값을 넣으시고, 그리고 요 검색에서 나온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편할 때 이렇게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요. 일단 첫 번째는, 자, 소통방 무료 참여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단타 종목 있죠? 예, 한 종목에서 두 종목 단타 종목 제가 무료로 추천드릴 겁니다. 세 번째는 히든주 무료로 추천드릴 겁니다. 네 번째는 조건 검색식, 이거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 공개를 할 겁니다. 여기까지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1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다 원하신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만 원한다 그럼 숫자 1, 아니면 1억 만들기 프로젝트만 원한다 그러면 문자로 1억이라고 각각 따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요, 지금 빠르게 문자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동안 많이 힘드셨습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